하는구나.
선생님 옥상 경치가 완전 좋던데요.
왜? 어, 중심이 x 더하기 y 빼기 구는 영 위에 있고 직선 위에 있고 x축에 접하는 원 C가 있다.
X축에서 가능하시.
그 원의 중심은 일사면 위에 있대. 뭐 해야 되겠니? 그 뒤에 읽기 전 그려봐야 되지 않겠냐? 그려봐야 되지 않겠냐? 원, 원을 중심 일사면에 됐으니까 이게 나 같으면 x축까지만 이렇게 그릴 거야. x축 위에 이렇게 접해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까지만 그릴 거야. 중심이, 중심이 일사면에 있대. 근데 이 원이 그 뒤에 읽어보면 y축에서 잘린 현의 길이가 있다는 거야.
아이, 추, 어, 진짜요?
그럼 y축에 의해서 잘린 현의 길이가 있댔으니까 y축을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은데, y축. 잘린 현이 있어야 되니까. 아, 쉽네. 이건 문제 쉽네. 현의 길이가 육이래. 어, 그게 육이래. 자, 이때 질문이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가 하고 물어봐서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가. 일단 x축에 접하는 원은 뭐부터 시작해요? 중심을.
영, 영, C,
중심을 뭐라고 해? 아이, A, B라 그러지. A, B라 그래 놓고, A, B라 그래 놓고, 일단 중심이 위에 있다 했으니까 대입 하나 해놓고, 직선 위에 있다 했으니까 대입 하나 해놓고, 옳지. 난 이제 생각하기 x축에 접했으니까 반지름이 A야, B야? B지, 오케이. 반지름이 B지? 오, 됐어. B. 반지름이 B야 해놨어. 근데 현의 길이가 육이라 그랬어. 그럼 현의 길이 나오면 그림 그려놓잖아. 어떻게? 위쪽으로 갈까? 현의 길이 나오면 이렇게 그려놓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맞아? 현의 길이가 육이랬으니까 이만큼이 얼마야? 요거는 뭐예요? 어, 집중하고 있구나. 반지름이 B라 그랬으니까. 계속 집중해봐. 요건 뭘까? 문자 A지. 그렇지. 중심 A, B니까 요 길이는 A지. 그럼 식 한번 써볼까? 식 써볼까? 피타고라스 식 써볼까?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구. 근데 식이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아까? 요거 하나 더 있지. 그럼 이거 연립해서 풀면 A도 구하고 B도 구할 수 있겠다. 어떻게 할까?
B는 구 마이너스 A라고 정리할까? 왜 B는 구, 아니, 이따가, 이따가 이제 B에다가 구 마이너스 A 넣어보세요. 연립방정식 풀 거니까. 팔십일 마이너스 십팔 에이 플러스 A제곱은 A제곱 더하기 구. 샥샥. 마이너스 십팔 에이는 팔십일, 구. 마이너스 칠십이 A는 alright. 연립방정식 풀고 있었어. B는 여기다 넣어야지. B는 이게 사야? 어, 사네. 어, 에이 사, B는 오? 질문에 답해봐. 반지름의 길이는 오. 오. 안 어렵네. 그지? 그림을 잘 그리면 안 어렵다. 그림 안 그리면 어렵고. 그 다음에 또 백오십오 번.